안녕하세요, 주상전하티비입니다. 오늘은 대단한 분을 제가 또 한번 모셨습니다. 대하이트진로의 브랜드 ambassador가 되신 분을 한번 모셨는데, 자, 한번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하이트진로 스피릿 브랜드 ambassador를 맡게 된 김현철이라고 합니다. 본업은 사실 뭐 저도 이제 바를 운영하고 있는 사실 바텐더고요. 낮에는 이제 또 이렇게 또 하이트 브랜드 스피릿 제품을 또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홍보를 하러 다니고 있습니다. 네.
약간 이 바 쪽에서 아이돌 아닙니까? 아이돌.
아, 아이돌이라고 하기엔 나이가 사십 대니까 아이돌은 아니죠.
아, 아, 진짜 사실 굉장히 유명한 분이에요.
<laughs> 아, 아닙니다.
예, 아, 우리 뽐 대표님이셔가지고 진짜 와.
네. 네네네. 저는 이제 종로구에 이제 뽐이라고 이제 칵테일 바를 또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대학교에서 또 낮에는 또 학생들에게 또 위스키나 또 칵테일 같은 것도 강의를 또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교수님이세요?
그, 그렇죠. 네.
아, 아, 야, 이- 오늘 대단한 분을 모셨는데?
네. 지금 한 팔 년 차 정도 됐습니다. 팔 년 차. 아, 그렇게 뭐 대단하진 않고요.
야, 이- 아니, 이-
<laughs> 제가 또 하는 일을 또 좋아하다 보니까 또 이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이트에서 <laughs> 브랜드 ambassador를 하시게 돼가지고.
어, 그렇죠. 네. 이번 하이트진로가 이제 올해 백 주년을 맞이를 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백 주년, 네, 백 주년, 네, 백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백 주년?
백 주년을 맞이를 하면서 이제는 이제 소주 맥주뿐만 아니라 기타 이제 여러 가지 수입, 이제 뭐 위스키라든지 뭐 꼬냑도 하고 있고요. 뭐 진도 있고 보드카도 있고 여러 가지 스피릿, 스피릿을 다루면서 제가 이제 브랜드 ambassador로 이제 입사를 하게 됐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다 관리를 하시는 거예요?
소주 맥주를 제외하고요.
음흠.
그리고 이제 증류주는 제가 다 관리를 하고 있죠.
음, 아, 되게 좀 그러면 다양한 걸 많이 하셔야 되는.
그렇죠. 이제 어, 브랜드 ambassador라고 하면은 이제 맡고 있는 브랜드가 이제 수가 많지가 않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제 맡고 있는 브랜드가 한 정확하게 제가 잘 모르는데 한 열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그렇죠, 보통은. 네. 열 개를 맡아서 하신다고요?
네네네. 열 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하이트에서 돈을 많이 주나요? <clears throat>
어, 이게 좀, 네, 적당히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아, 역시 대기업이. 저도 소주, 소주 맥주는 하이트 거.
<laughs> 소주 맥주 하이트. <laughs>
<laughs> 요즘 그 하이트에서 이렇게 증류주, 위스키나 이제 글로벌 제품에 대한 투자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되게 좀 고무적으로 좀 보고 있는데, 오늘 또 이렇게 자리에 모시게 된 거는 제가 좀 굉장히 좋아하는 이 커티샥 프로히비션 요 제품에 대해서 좀 본격적으로 제대로 소개를 좀 부탁드리고 싶어서 한번 모셨습니다.
네. 네네네. 네. 음, 네. 네네네. 네. 어, 아, 좋습니다. 커티샥 프로히비션 같은 경우에는 커티샥도 이제 작년 이천이십삼 년에 백 주년을 맞이를 했고요.
작년에.
네, 작년에. 네.
어.
프로히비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천십삼 년에 지금 이제 올해 한, 한 십 주년 정도 됐죠, 출시된 지. 이천십삼 년에 이제 금주법 시대를 기념하는 위스키 프로히비션 보틀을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럼 원래는 없었던 게 한 십 년 정도 전에 새로 만들어진 브랜드인 거예요?
네네네. 네, 이제 금주법이 이제 아무래도 지금 한 백여 년 전에 천구백삼십삼 년에 해제가 됐는데 팔십 주년 맞이해가지고 지금 이제 출시를 하게 됐죠.
음흠. 음.
아, 이거는 되게 좀 그래도 신생 보틀이네요.
그렇죠. 기존의 커티샥 오리지널 다른 점이 뭐냐면은 일단 알코올 도수가 이제 오십 도고요.
음.
그리고 필터링을 하지 않아 가지고 그냥 위스키 본연의 맛을 좀 잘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게 커티샥 브랜드여서 이것도 되게 오래된 브랜드인 줄 알았어요.
저도 오래된 브랜드인 줄 알았는데 <laughs> 사실 저도 이제 입사를 하면서 어 아니 이렇게 또 좋은 위스키가 또 있었구나 하면서 또 이번에 잘 알게 되었습니다. 커티샥 브랜드 자체가 어 원래는 미국 금주법 시대 때 미국의 밀주를 납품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술이에요. 영국에서. 원래 있었던 브랜드가 아니고 금주법이 <laughs> 시행이 되면서 이제 우리가 미국에다 밀주를 납품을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진 브랜드가 커티샥입니다.
불법.
그 좋게 말하면 이제 뭐 밀주고 안 좋게 말하면 불법이죠. <laughs> 네.
옛날에는 그랬다. 옛날에는 그랬다.
그래서 이제 브랜드에 보시면 여기 이제 배 모양이 있잖아요.
어, 여기 배 모양.
네, 여기 이제 이름이 이제 커티샥이라는 이제 배 이름인데, 이제 영국에서 그때 당시에 가장 빠른 이제 범선.
예. 어.
사실 요 배로 밀주를 한 거는 아니고 배 모양을 이제 본따 가지고 요런 배로 밀주를 했던 건 사실입니다.
음흠.
맥코이라고 예전에 그 밀주를 배경으로 하는 영화에 보면 가끔씩 등장하는 분이 계세요.
예. 음흠.
맥코이라는 이제 밀주업자죠. 그러니까 영국에서 이제 술을 받아가지고 미국에다가 상당한 양의 밀주를 많이 배포를 했는데, 왜 유명하냐면은 싸구려 술을 밀주를 이제 안 하고 좋은 것만 밀주를 했었어요.
예.
예.
아.
그래서 이분이 좋아하던 술이 이제 그때 당시 커티샥이어가지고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좀 많이 유행을 했었었고, 금주법이 끝났었을 때 무렵에 한 오십 년쯤에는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이제 blended 스카치 위스키로 어, 등극을 했습니다.
음.
음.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blended.
네.
어.
그래서 이제 커티샥 보면은 보틀 자체가 이제 검정색이고요. 그리고 이제 overproof 여기 써 있고요.
어, overproof. 네.
Overproof라고 써 있는데 예전에 당연히 아시겠지만 뭐 밀주업자들이 거래를 할 때 이게 알코올 몇 도인지 모르잖아요. 잘 뭐 측정할 수 있는 기계가 없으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제 불을 붙인 다음에 이게 불이 굉장히 잘 붙으면은 overproof라고 정했다고 해요.
어.
보통은 이제 사십 도를 기점으로 이제 많이 그렇게 밀주를 거래하고 하긴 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냉광 여과를 하지 않았습니다.
음.
냉광 여과 하지 않는 이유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분들 이 채널 보신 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이제 알코올 도수가 좀 약간 적어짐에 따라서 이제 필터링을 하지 않으면은 이제 헤이즈 현상이라고 혼탁 현상이죠.
예. 예.
얼음이라던가 온도 자체가 많이 내려가면은 위스키 원액 자체가 좀 색깔이 좀 탁해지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제 단점들을 가지고 있는데, 마케팅적인 요소로 봤었을 때는 사십삼 도의 밑에 있는 술이 이제 탁해지면 뭔가 제품적으로 아, 이상이 있구나라고 소비자들이 생각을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십삼 도 이상 되는 술들 같은 경우에는 필터링을 하지 않아도 혼탁 현상이 일어나지 않죠.
예. 음. 음.
그런 느낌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정확하게 과학적으로 사실 밝혀지진 않았는데 필터링을 하지 않음으로써 이제 위스키가 가지고 있는 본연의 맛을 좀 더 특징을 더 살릴 수 있다라고 많은 증류업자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요게 커티샥이 사실 옛날에는 되게 아저씨 술 이미지였거든요.
네. 네. 그렇죠. 이제 제가 바텐더 지금 시작한 지가 보통 이제 한 십 팔 년 정도 됐거든요. 제가 이천칠 년도부터 바텐더 시작했으니까 그때 제가 이제 바텐더 처음 시작했었을 때 우리나라에 위스키가 몇 종류 없었어요.
네.
그때는 이제 발렌타인, 뭐 조니 워커, 그리고 제이엠비, 뭐 잭 다니엘, 그리고 커티샥 요 정도가 있었는데, 커티샥은 제가 기억을 하는 게 보틀 그 디자인이 그때 당시 오리지널은 약간 노란색 이제 라벨에다가 초록색 보틀이었잖아요.
네. 잭 다니엘. 네. 음, 음. 네.
그걸 제가 기억을 많이 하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굉장히 좀 옛날 술이고 아직까지 그게 있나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긴 해요.
네.
근데 이제 어쨌든 프로히비션 같은 경우는 새롭게 이제 좀 출시가 되면서 기존 고객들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사실 위스키가 사십 도 정도면 되게 일반적이었는데 요즘에는 뭐 오십 도짜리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독립병 같은 거는 사실 오십 도 훨씬 더 넘어가니까 요즘에는 아무래도 좀 하이볼 같은 걸로 좀 많이, 많은 분들이 위스키를 많이 즐기잖아요.
그렇죠. 네네.
근데 이제 알코올 도수가 떨어지지 않고 오십 도 정도면은 아무래도 좀 알코올 도수 좀 묵직하게 좀 길게 오래 좀 가져갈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고 보니까 그 제가 가로수길에서 팝업 스토어 했었었는데 제가 그거 한번 갔다 왔거든요.
네. 오, 저는 그때 앰버서더 되기 전에 저는 안 갔다 왔어요.
네. 근데 아 이게 굳이 사실 하이트 분이셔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이거는 진짜인데 갔다 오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laughs> 네. 네네네.
제가 본 모든 팝업 중에 제일 잘했어요.
어, 정말요?
너무 스토리 있고 되게 준비도 잘했고 일단 돈을 좀 많이 쓴 것 같긴 했는데
네. 네. 하이트진로가 이게 또 해야 되나? <laughs> 대충 하지 않으니까 또.
근데 진짜 처음부터 해가지고 막 스토리를 짜고 막 배우분들이 막 하고 막 하는데 너무 잘해놓은 거예요.
네. 이번에 또 팝업 스토어 진행을 합니다.
또 해요?
네. 부산 해운대에서.
어, 해운대에서?
네. 칠월 이십육일부터 팝업 스토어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해운대 그 더베이 일공일이라고 약간 바닷가 쪽에 이렇게 살짝 이렇게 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장소가 있는데, 거기서 팝업 스토어를 칠월 말부터 진행을 합니다.
네네. 음, 이십육 일부터.
네.
아, 제가 딱 이십사 일, 이십오 일 출장 갔다가 이십육 일 날 새벽에 올라오는데.
어, 정말요? 어, 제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커티샥 오리지널하고 프로히비션 하이볼 레시피를 개발을 했습니다.
네네. 어, 직접.
네네네.
뽐 대표님이 직접?
아, 어제 급하게.
아, 급하게. 급, <clears throat> 급, 급조.
<laughs> 행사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laughs> 급하게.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많은 분들이 또 저희 또 커티샥을 또 편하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 사실 요즘에는 하이볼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많이 또 즐기시잖아요.
네. 네네.
근데 또 하이볼 레시피를 그냥 뭐 식상하게 그냥 소다만 넣는 게 아니고 여기에 뭔가 조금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는, 또 여름에 또 걸맞는 그런 과일들을 또 첨가를 해가지고 제가 또 레시피를 한번 또 만들어 봤습니다.
음흠. 보여주시나요, 오늘?
네, 당연히 보여드려야죠. 네.
아, 또 사실 외부 인사로는 제가 제일 처음 먹어보는 거고.
<laughs> 보여드려야죠. 아, 그렇죠. 제가 이제 어제 저녁 열한 시에 이제 만들었고, 아, 이제 <laughs> 이제 집에 가야겠다 하고 <laughs> 재료를 또 급하게 챙겨왔습니다.
아, 세상에. 야, 또 요런 기회를 제가 또 이렇게 좀 잡아봤습니다.
약간의 또 팝업 스토어 또 되면 또 변경사항이 생길 수도 있는데, 심혈을 기울여서 또 만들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또 완성도 자체는 좀 높지 않을까.
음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좋아할 만한 대중적인 맛으로 만드는 건 좀 목표로 하기 때문에, 네, 그렇게 좀 레시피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 음흠. 네네. 그럼 바로.
바로, 아, 그럼요.
예.
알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 제가 이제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여름에 잘 어울리는 하이볼이 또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고, 저희 보틀 디자인 보시면은 이제 노란색하고 이제 초록색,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검정색 컬러에 맞춰서 제가 이제 하이볼을 디자인을 했습니다.
네. 음흠.
일단은 가장 먼저 저희 또 오리지널 삼십 밀리리터
오.
넣어주고요. 요거는 이제 파인애플 식초입니다.
파인애플 식초.
파인애플 식초. 네. 파인애플 식초인데 맡아보세요. 어, 굉장히 파인애플 향도 좀 잘 가지고 있고 되게 약간 새콤한 느낌을 내줄 수 있는 재료라고 할 수 있죠.
어.
네. 요거 한 십 밀리리터 정도 넣어주고요.
파인애플 식초.
네.
어.
그리고 피치 리큐르, 복숭아 리큐르입니다.
음흠, 복숭아.
네. 복숭아 리큐르. 요것도 한 십 밀리리터 정도.
파인애플이랑 복숭아가 들어갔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열대 과일로 됐고 복숭아가 또 이제 지금 제철이잖아요. 그래서 가니쉬를 복숭아로 넣으면 좋겠는데 예산이 맞으면은 생과일에 넣는 걸로. <laughs> 소다수. 소다수 좋아하시는 브랜드 있으세요? 탄산수?
사실 싱아를 다들 제일 많이 쓰죠.
어.
이게 탄산감도 세고 하다 보니까. 예.
그리고 이제 또 병이 또 유리병인데 가격이 또 괜찮아가지고, 어, 맞아요.
네. 생각보다 괜찮죠.
네.
<laughs>
그리고 여기다가 레몬 살짝,
오, 상큼하겠네요.
네, 살짝 한번 저어주겠습니다. 장식을 또 저희가 해야 되잖아요. 복숭아 자, 올려주고, 그리고 민트 향 살짝만 입혀주면 완성입니다.
오.
한번 드셔보실까요?
야, 어휴, 야, 아직,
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노란색도 가지고 있고, 저희가 이제 초록색도 가지고 있고, 보틀 디자인 맞춰가지고 만들었고, 여기 안에 복숭아하고 이제 파인애플에 되게 상큼한 향도 나고, 약간의 레몬 주스를 첨가함으로써 산미도 좀 잘 가지고 있고요.
음, 야, 이 앰배서더로서 확실하게 이게 보틀을 형상화한, 야, 아직 외부 인사는 아무도 못 먹어본 하이볼.
청량감까지. 네. <laughs> 네. 그렇죠. 어제 저녁 열한 시쯤 완성한.
제가 최초입니다.
<laughs>
오, 근데 바로 마셔볼게요.
네.
오,
뭐 어떠세요?
어, 근데 커티샥 느낌이 살아있는데요?
네. 오. 아무래도 위스키에 좀 부드러운 느낌도 좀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요거는 사실 이제 여자 손님들, 네, 여성분들을 위해서 만든 레시피이기도 사실 한데, 알코올 맛이 너무 또 강하거나 그리고 단맛이 또 너무 안 좋으면은, 단맛이 너무 또 강하게 느껴지면은 굉장히 거부감이 좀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좀 라이트하게 바꿔가지고 만들어 봤습니다.
네. 새콤달콤 상큼한 게, 어, 진짜 딱 여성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아, 네.
계절감이 딱 맞고, 그러니까 사실 식초를 넣는다 그러니까 어, 약간 좀 그랬는데 이게 새콤하니 좋아요, 오히려.
네.
음.
요즘에는 또 과일 식초가 많이 나와요.
예, 예.
요즘에 석류도 있고 뭐 블루베리도 있고 많은데, 제가 파인애플 식초를 사용해가지고 그냥 좀 달큰한 향을 좀 넣어봤습니다.
음.
원샷을, 아니 원래
아, 아, 근데 식초가 진짜 신의 한 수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칵테일 식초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와, 진짜 맛있어요.
네, 식초.
아, 원래, 원래 조금 시세요.
원래도 저희 칵테일, 저희 가게 칵테일 레시피에도 사과 식초를 조금 많이 사용을 하고 많이 하- 하고 있어요. 네.
어, 파인애플 식초가 진짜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아, 진짜 맛있다.
어, 맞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 식사하기 전에도 식초 한 숟갈씩 정말로 먹어요.
아, 진짜요?
네, 혈당 때문에. <laughs> 혈당 때문에. 요즘에는 식초 알약도 나와요. 그래서 이제 알약으로도 딱 먹고 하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어, 근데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그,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어, 나머지도 기대가 되기 시작을 했는데.
아, 네, 좋습니다. 네, 두 번째 레시피는 저, 이건 솔직히 이 레시피 같은 경우에는 별로 고민을 안 하고 바로 만들었거든요. 두 번째 레시피 같은 경우에는 고민을 조금 많이 했어요.
음흠. 오,
어떻게 하면은 검정색을 살리면서도 맛있는 하이볼 레시피를 어떻게 좀 개발을 할까 하다가,
검정색을 살린 하이볼.
네네네, 네.
아, 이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제가 한번 <laughs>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